여러분들 레쿠쟈를 이겼습니다. 예, 이거 엄청 짧아요, 영상. <laughs>
이거 신고 차라리 혹시 모르니까 발로 놔볼까?
사십 개. 그래서 어, 뭐야. 튕겼어.
정신 차려, 빨리 가.
어. 네. 레쿠쟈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렉 걸렸네.
어, 나 이거 하나 더 사고 싶어, 이런 거. 셀린느.
응?
셀린느 가방 사고 싶어.
사.
일본 한번 가야 될 것 같아.
아, 오, 높다.
응?
나름 고개체.
일본 한번 가야 되겠어.
나름, 어, 내가 지금 삼천오백짜리 레쿠쟈보다 더 훨씬 더 좋은 개체가 나왔어.
선크림 발랐나?
어?
선크림. 선크림 가져올까?
Excellent. 야, 이거 진짜 놓치면 안 돼. 아니, 놓치면 안 된대. 어, 일곱 개. 충분해, 충분해. 여러분, 충분하죠? Excellent.
잡았다.
잡았다. 잡았어. 개체, 개체, 개체. 개체가 제일 중요해. 개체가.
오,
구십사! 구십사! 구십사.
오, 높은 거 나왔네.
응. 아, 이거, 아, 이게 흑후자였으면, 아, 여러분, 아깝네요.
아직 안 왔어?
이게 흑후자였어.
응. 승현아, 너 이따가 신발 제대로 신고 얼굴 제대로 안 발랐지?
응.
로션도.
응, 아, 아.
아, 쏘리.
바로 화량점정. 사양점정. 바로 해버려.
승현아.
바로 해버렸습니다. 전 이만 레이 이제 동두천 가야 돼서 바이.